알바 아니에요.
자, 볼게요. 방정식과 부등식에의 활용. 자, 우리가 이제 미분을 배워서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런 겁니다.
네.
오케이.
애가 뭐예요?
자, 어?
애가 뭐예요?
방정식에 에서 그죠?
아, 에서의
아의 활용. 그죠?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잘 보세요. 일단 방정식하고 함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좀 볼게. 잘 봐. 아주 쉬운 예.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아주 쉬운 예. y는 x-2가 있고 x-1이 있어.
X
오케이? 됐죠?
변수
자, 그럼 봐봐. 얘가 이 2차 함수에, 됐죠?
변수.
이렇게 두면 이게 2차 함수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y가 0이라고 보면 뭐니? 2차 방정식이지.
아, 예.
맞니?
예.
그럼 2차 방정식의 근이, 2차 방정식 근이 얼마야?
2랑 1.
2하고 1이죠. 맞죠? 방정식의 근 중에서 당연히 무슨 근이냐? 방정식의 근 중에서 무슨 근? 실근이에요, 실근.
네.
됐죠? 허근이 나오면 우리가 함수에서는 얘기하지 않을 거니까.
네.
x가 1과 2는 방정식의 실근이죠. 근데 그걸 갖다 이제 우리 뭐라고 보냐면 함수에서
네, 쌤.
함수
보면 y가 0 되는 값을 우리가 이 함수에서 뭐라고 부르니? Y가 0일 때, y가 0일 때 x값을 뭐라고 그래?
X절편.
x절편이죠.
네.
정확히 말하면 x절편이긴 한데 이걸 풀어서 쓰면 어떻게 한다? 걔는 뭐하고 같냐면 x축과의 이렇게 풀어서 쓸게.
교점
의 교점이 있는데 교점이 무슨 좌표? x좌표.
X좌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또 단순한 얘기잖아, 맞지?
네.
그래서 y는 0이라고 하면은 방정식이고 그 다음에 y라고 하면 함수죠. 근데 그게 1, 2가 방정식에서는 근이고 함수에서는 뭐야? 교점. 어느구? x축과의 교점이 무슨 좌표? x좌표가 똑같은 거야.
X좌표.
뭐 줄여서 쓰면 x절편이겠지.
네.
됐죠? 그래서 방정식의 실근이 교점의 뭐다? x좌표입니다. 이게 포인트라고. 됐어? 자, 그럼 봐봐. 이제 조금 더 올라가면 이렇게 볼 수 있어. 잘 봐. 뭐 쉬운 예로 y는 x제곱하고, 오케이? y는 x가 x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봅시다. 됐죠? 얘네들의 교점을 구해볼게. 내가 교점. 됐지? 얘네들 교점의 x좌표를 구해볼 거야. 그럼 어떻게 하니? 교점 구할 때 y하고 y가 같다고 놓고 풀 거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얘를 x제곱은 뭐가 되겠어?
제곱은 X 플러스
x 플러스 2라고 해서 넘겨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얼마다?
0
0. 인수분해 되면 어떻게 하니? x 마이너스 2에다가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플러스
맞지? 그럼 이거 x가 얼마 나와? 2가 나오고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네.
근데 이 2하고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뭐냐면 2차 함수에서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래로 볼록에 이런 2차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직선이 있을 때 맞지? 오케이? 그 교점에 대해서 하나의 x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2
2란 얘기지. 됐어? 잘 봐. 이걸 정리하면 이 x가 2하고 마이너스 1이라는 놈은 결국엔 뭐냐면 또 뭐냐 여기서 잘 봐.
X좌표.
얘는 이 방정식의 근이죠.
네.
근데 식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그냥 방정식이 아니라 무슨 방정식? 두 방정식인 거니까 연립방정식이지.
아, 예.
맞죠? 연립방정식의 무슨 근?
실근.
실근. 이 2하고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그게 바로 뭐예요? 누구하고 누구하고?
도함수 1차식하고 교점.
2차식하고 이 1차식. 얘는 2차식하고 누가 했어요? 2차식하고 x축과였죠. 그거이 바로 뭐야?
교점.
교점. 의 무슨 좌표?
X좌. X좌.
x좌표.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뭐 그 x축하고든 어떤 그 뭐야 2차 함수가 1차 함수든 이해되니? 뭐가 실근, 방정식의 실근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연립방정식의 연립방정식 실근이 둘 다 뭐다? 교점의 x좌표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게 몇 차식이든지 간에. 이해되나?
네.
됐죠? 잘 보세요. 좀 확장시켜 볼게요. 좀 확장이 되면 예를 들어서 어떤 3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3차 함수야 y는 fx. 오케이? 근데 여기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뭐 4차 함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맞지? 4차 함수가 있으면 y는 4차 함수가 있겠지?
네.
그럼 얘는 지금 뭐 나오냐면 교점이 몇 개 생겼니 지금?
두 개.
x1과 x2가 지금 교점이 두 개가 생겼다고 치면, 오케이? 됐죠? 여기 두 개가 치면 이 x1과 x2는 이 둘의 뭐야?
교점.
연립방정식을 풀었을 때의 실근이죠.
근.
실근.
이면서 바로 뭐야?
두 함수의
교점에 뭐가 되는 거야?
X좌표.
그렇죠.
교점의 X좌표.
교점의 무슨 좌표?
X좌표.
X 좌표다가 포인트라고요. 그게 어떤 식이든 간에. 이해되니? 그래서 이렇게 교점이 두 개면 몇 개? 뭐야? 실근이 두 개다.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다고요. 이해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도함수 미분을 구해서 방정식에 어떻게 활용을 하냐? 방정식의 근이 몇 개인지 알고 싶으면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로 방정식의 뭐야? 교점의 개수로 실근의 개수를 유추할 수 있다는 얘기야. 방정식에서 알았니? 오케이? 방정식이 두 개다. 아, 교점의 좌표가 두 개다. 그럼 방정식이 실근이 두 개는 이렇게 가는 거라고. 오케이? 실근이 하나가 양수고요. 하나가 양수고요. 하나가 음수라고 생각해봐. 그럼 교점의 x좌표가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예요. 이렇게 갈 거란 얘기지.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정식의 활용이라고 나오는 거야. 도함수를 방정식에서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 잘 보세요. 그러면 자, 이렇게 쓸 거고 앞으로. 근데 잘 봐, 좀 특수한 경우를 볼게요. 앞으로 이거 할 건데 특수한 경우는 뭐냐면 우리가 미적분 1에서는 대표적인 그래프가 뭐야? 3차하고 4차밖에 없지?
3차, 4차.
오케이. 근데 잘 봐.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우리가 지금 이제 뭐만 놓고 얘기할 거냐면 3차만 먼저 보잔 말이야. 3차 함수만. 3차 함수를 주 내용으로 하고 보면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잘 봐. 이렇게 그냥 올라가 놓으면은 별 의미가 없어요, 사실. 극대도 없고 극소도 없으니까. 어떤 특이점이 없어, 알았니? 오케이.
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런 거는 근이 무조건 몇 개겠어? 방정식이면.
세 개,
아니죠? 잘 봐.
한 개.
어떤 3차 함수가 fx가 있는데 그 그래프가 3차 함수가 계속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야.
7분.
그럼 걔를 0으로 만들어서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따져보자고.
한 개.
무조건 몇 개겠어?
한 개.
무조건 하나죠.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x를 한번 뚫고 올라갈 거 아니야. 무조건 한 개예요. 오케이? 그래서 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럼 무조건 한 개. 끝. 됐니? 오케이? 잘 보세요. 근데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근이 몇 개일 때가 궁금하냐면 한 개는 저렇게 계속 증가하면 되겠지. 오케이? 두 개일 때는 뭐 이럴 때, 두 개일 때 이런 거잖아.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렇게 접하는 거. 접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두 개가 있겠죠?
예,
오케이? 근데 우리가 좀 집중해서 알아볼 거는 뭐냐면 이런 여러 가지 경우를 어떻게 따질 것이냐 이거야. 오케이? 됐니? 그래서 어떤 경우를 주로 보냐면 이렇게 볼록볼록한 경우를 주로 보자고. 됐어? 그냥 계속 증가하는 건 단순하기 때문에 근의 개수가 무조건 한 개란 말이야. 됐죠? 근데 이렇게 볼록볼록한 거는 근의 개수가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오케이? 봐봐. X축이 이렇게 있는데 볼록볼록해. 그럼 어떤다? 볼록볼록하는 이렇게 볼록볼록해. 됐죠? 그럼 교점이 몇 개니?
세 개.
세 개죠.
세 개,
교점이 세 개라는 건 얘를 0이라고 놨을 때 근이 몇 개인 거야?
세 개.
세 개.
세 개,
교점의 개수가 곧 근인 거니까. 맞지?
네.
그럼 이렇게 그려지려면 우리가 그래프를 직접 다 그려보면 돼, 사실은. 오케이? 그래프를 그려서 만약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그래프를 그렸더니 얘가 만약에 10이 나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나왔어. 오케이? 그러면 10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5까지 갔다 올라갈 거니까 당연히 교점이 몇 개야? 3개. 알 수 있죠? 근데 그걸 매번 그리기가 시간이 아까우니까, 오케이? 좀 축약해서 그려보자고 생각을 해보자고. 어떤 원리만을. 이해되나? 오케이? 봐봐. 그러면 자, 그러면 이렇게 볼록볼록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볼록볼록하다는 얘기는 알파를 넣었을 때 이 값이 무슨 값이야?
녹화 중이에요?
네네.
말하면 안 되나요?
아니, 말씀하세요.
헌영쌤 오늘 생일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영호랑 애들이 케이크를 사왔어요.
네네.
여기 잠깐 이게 할 건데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아, 네네네. 잘 봐. 오케이. 잘 봐. 여기가 이렇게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지. 됐나? 그럼 봐. 그럼 얘를 뭐라고 그래, 우리가? 아니, 뭐라고 그래. 이렇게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얘를 뭐라고 그래. 극대, 그렇지. 정신 차려.
네.
어? 손톱 먹지 말고 정신 차려. 이렇게 봐, 좀.
뭔 말인지 몰라.
얘가 극대라고 그러잖아, 맞지?
예.
네.
케이크 얘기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생일 생각하지 말고. 우리하고 상관없잖아.
저
아주 니는 내 생일이나 챙기면 되잖아.
그건 아니죠.
언제세요?
어?
언젠데요?
언제인지 모르잖아, 맞지? 그러니까 챙기지 말란 얘기야.
쌤, 쌤 아시면 제가 챙겨드릴게요.
수업이나 들어, 알았어? 수업이나 들어, 알았지? 수업이나 들어. 내 생일 챙겨주지 마. 내가 우리 부모님하고 우리 와이프한테도 말하는 게 있어. 내 생일 챙기지 말라고, 알았지? 귀찮아, 그거 챙기면. 아, 그러니까 수업이나 들어, 알았어? 정신줄 놓지 말고. 자, 올라갔다가 극대 내려오고 이제 극소가 되고 됐죠?
네.
네.
그럼 잘 봐. 이렇게 교점이 근이 몇 개인 거? 세 개가 되려면 극대는 당연히 무슨 수여야 되겠어요?
세 개.
0보다는 위쪽에 있으면 근이 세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커야 돼요. 예.
우리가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실근이 몇 개일 때? 실근이 세 개일 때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실근이 세 개일 때를 보면 극대가 양수가 갔다가 내려오면서 음수가 되고 올라가야지만 되겠지. 오케이?
네.
우리 보면 돼, 알았지? 자, 들어. 집중할 때 집중하는 거야, 알았지?
네.
수능 보러 왔을 때 옆에서 저러고 있을 수 있어, 알았지? 근데 우리 수업하는 거야. 잘 봐. 실근이 3개, 맞니? 자, 실근이 3개면 어떻게 되면 극대라는 건 뭐야? 잘 봐. F에 알파를 넣었을 때, 그 다음 베타를 넣으면 여기는 베타를 넣었을 때, 맞지?
네.
오케이?
네.
네.
자, 그럼 얘가 뭐야? 극대고 얘가 뭐야? 극소죠?
극소.
그러면 극대와 극소의 곱이 부호가 달라야지.
음수. 네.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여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죠? 또는 걔가 어떻게 거꾸로 그려진다 치면 음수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냐. 그럼 극소가 음수고 극대가 뭐야?
네.
양수겠죠?
네.
어차피 부호는 반대라고, 알았지?
네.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우리가 실근을 3개 가지려면 극대와 극소의 곱이 어떻다?
0보다 작다.
음수.
음수.
아이고, 둘의 부호가 다르니까 보다 음수다, 이렇게 따질 거라고요, 앞으로. 그래프를 다 안 그리겠다는 얘기야. 그냥 극대하고 극소만 구해서 결정 짓겠다는 얘기지.
예.
오케이? 자, 그럼 봐봐. 두 번째, 얘는 실근이 3개일 때죠?
네.
자, 이번에 실근이 몇 개일 때?
두 개일 때?
이렇게 볼까? 이렇게? 3개 있으니까 두 개로 바뀌다.
하나일 때.
그래서 실근이 몇 개일 때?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
됐나? 자, 실근이 두 개가 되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볼록볼록하다 이게 접하고 올라가고, 맞지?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떻게 한다? 접했다가 다시 올라가. 이런 경우잖아.
네.
그러면 얘는 요 값이 얼마야? 여기 무슨 뭐라 그래 얘를?
0.
극소.
극소. 맞죠? 극소가 얘는 뭐라 그래?
극대가.
극대, 극대.
됐죠?
0.
네.
극대가. 얘는 극소가 0이고 얘는 극대가 0이지.
네.
네.
그럼 둘 중에 하나가 0이네.
네.
네.
그럼 그걸 간단히 쓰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둘이 곱해서 0.
그렇죠. 극대와 그 다음에 극소를 어떻게 한다? 곱해서 뭐가
곱해서
곱해서 0.
된다? 0이다.
0.
이렇게 하면 편하잖아요.
야, 편하다.
오케이?
네.
됐죠? 그 다음 외우는 게 아니라 그래프 자꾸 그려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실근 이 몇 개일 때가 있겠어? 한 개일 때가 있다고. 야, 계속 증가하는 건 어차피 실근이 하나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 오케이? 우린 지금 극대 극소가 있는 볼록볼록한 것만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잘 봐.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 됐죠?
네.
맞지? 볼록볼록한 극대 극소가 있지만 교점은 하나잖아.
예.
즉 실근이 몇 개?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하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 그러면 볼록볼록하지만 뭐야? 교점이 하나니까 실근이 하나. 됐나?
넷.
그럼 이때는 특징은 뭐냐면 얘가 극대고 얘가 극소죠?
네.
둘 다 뭐니?
0.
부호가 양수죠.
0보다 커요.
아유.
얘는 극대가
곱했을 때.
음수.
음수고 극소도 음수죠.
예.
둘 다 부호가 뭐야? 음수. 맞아?
예.
예. 둘이 곱했을 때 0보다 크다.
둘 다 부호가 양양이든 음음이든이죠.
네.
오케이?
둘의 곱은
그러니까 그렇지.
둘의 곱은 0보다 크다.
극대와 극소의 뭐가 곱이 뭐다?
양수다.
0보다 크다. 이걸로 바로바로 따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프를 그릴 필요조차 없다고 앞으로. 알았지?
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좀 빨리 결정을 짓자가 바로 뭐야? 3차 함수에서만 우리가 극대 극소를 따져서 실근의 개수를 바로바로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따질 수가 있다 이거야. 오케이? 그래서 미분을 배워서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3개인지 2개인지 1개인지를 바로바로 따질 수 있다는 얘기죠.
네. 한겐.
근데 저거 중간에 뭐예요?
곱하기.
저거 둘 다 0이면 어떻게 돼요?
둘 다 여길 수가 있어요? 극대와 극소가 하나씩밖에 없는데, 맞지?
없지 않아요? 아, 무조건, 아, 안 되구나.
그게 차수가 더 많아.
아, 예.
맞죠? 막 이런 그래프야, 이런 그래프. 그러니까 극대 겁나게 많고 극소 겁나게 많지? 맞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 얘랑 얘가 값이 같을 수가 있죠. 근데 지금 극대 하나 극소 하나니까 같을 수가 없죠.
없네요.
고민할 필요 없다는 얘기지.
네.
뭐야? 3차 함수에서만 따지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3차.
오케이?
네.
네.
그렇죠. 그런 걸 할 거고요. 자, 그 다음 뒤쪽으로 가보세요. 자, 이번엔 부등식 A 활용. 방정식 A 활용은 이렇게 했죠.
네.
자, 이제 부등식 A 활용은 크다 작다를 말하는 거잖아. 4차 함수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직접 해보세요. 이런 얘기다, 알았지?
네.
간단히 하는 방법이 없으니까 열심히 그려야 되죠? 이런 겁니다.
아, 네, 맞지.
맞죠? 야, 그러니까 4차 함수가 많이 나오겠니? 3차 함수가 많이 나오겠니?
4, 4?
3차요.
3차가 많이 나오죠?
왜요?
네.
4차는 간단히 할 수 있는 원리가 적잖아.
아니네.
근데 얘는 공부한 놈은 빨리 할 수 있죠.
네.
이쪽으로 시간 많이 내겠지.
아,
오케이?
공부하라고.
응.
잘 가요. 그 다음에 자, 부등식의 활용. 잘 봐. 부등식의 활용은 3차일 때와 4차일 때가 달라요. 부등식에서는. 잘 봐. 부등식에서 우리가 잘 봐. 자, 부등식에서 할 건데, 잘 봐. 부등식인데 일단 4차 함수부터 먼저 갈게. 4차 함수가 더 간단해. 됐죠? 잘 보세요. 부등식에서 활용할 건데 4차 함수야. 자, 4차 함수는요, 우리가 그 앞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만 볼게. 오케이? 어차피 부등식은 음수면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끝나니까. 됐나? 자, 4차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항상 0보다 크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4차 함수가. 됐지? 그럼 볼게요. x축이 이렇게 있지? 맞아?
네.
근데 이 4차 함수가 항상 0보다 커야 돼. 어떤 걸 넣든지 간에. 맞아? 그럼 어떻게 됐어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다 비교해보니 이거를? 너도 0보다 크고 너도 0보다 크고 너도 그렇게 필요 없죠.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 한 놈만 비교하면 돼. 한 놈만.
0보다 그 판별식이 0보다 작을 때.
아니죠. 4차 함수가 판별식이 어디니?
지성.
이상하죠? 생각해봐.
극대 극소 한 개씩만?
자, 보세요. 우리는 지금 얘가 0보다 크다는 걸 보일 거지? 다 0보다 큰 걸 보이면 돼. 그러면 딱 한 놈만 비교하면 된다니까?
아, 극대.
극대를 비교하면 어떻게 해?
아, 극소, 극소,
극소의
극대 얘를 비교하면 뭐야?
극소, 극소.
나머지 다 극소잖아.
아, 극소, 극소.
정확히 말하면 극소가 아니라 제일 작은 놈,
극값 제일
최소값.
최소를 비교하는 거죠. 오케이?
네.
뭐 이런 거잖아. 우리 반에서 제일 공부 못하는 놈이 몇 등급이야? 1등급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야, 네가 우리 반 꼴등이지? 몇 등급이야 이번에? 1등급이다. 꼴등 아니야, 새끼야. 이거 우리 반 다 1등급인 거죠? 이런 거잖아.
예.
맞죠? 뭐 가끔 그래도 있다니까. 공부 가르치다 보면 맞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다.
선생님 제가 저희 집안에서 제일 공부를 못해요. 너 이번 몇 등이었는데? 아, 3등이었어요 선생님. 전교 3등인데 제가 저희 형들은 다 전교 1등이에요. 이럴 수 있잖아.
내 아버지가 있어요.
맞지? 응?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나 옛날에 가르쳤던 애가 진짜 그랬어. 엄마한테 내가 자기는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엄마한테 그랬다고 그러더라고. 걔가 중학교 2학년인가 과고 대비반이었거든? 아마 외고 갔을 거야. 문과실이야. 근데 걔가 그러더라고. 선생님 저는 쟤네처럼 저렇게 공부를 열심히 할 생각 없어요. 저는 만화도 보고 싶고 놀고도 싶고 그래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내가 연대 정도 갈 테니까 건들지 말아줘 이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래? 그래서 야 넌 그럼 주위 형들은 어떻게 하는데? 집안이 다 의사 집안이야. 형들이 다 의대래. 응. 근데 자기는 의대를 갈 생각이 없대. 자기는 만화도 좋고 노는 것도 좋고 그래서 엄마한테 말했다고.
3년 뒤면 엄마 이설만 할 테니까 건들지만 말아줘.
아니야, 걔 머리 진짜 좋았어. 알죠? 문과인데 웬만한 애들 수학을 잘했어. 알죠? 영어도 당연히 잘하고.
오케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알았지?
다시 태어났네.
내가 우리 가족 중에 내가 대학을 잘 못 갔어. 근데 연대야. 뭐 이런 거 아니야. 알았지? 얼마나 좋겠어.
이야.
알았지?
행복한 집안이다.
그러니까 전체에서, 오케이? 모두 따지고 싶다면 다 따질 필요 없다고. 누구만 따지면 돼?
네, 행복한
제일 작은 것만 따지면 된다고. 오케이? 이렇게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아마 몇 학년이야? 거의 군대도 갔다 왔을 것 같고 아마 좀 연대 갔을래요? 의사가 됐을려나 모르겠네. 궁금하네. 혹시 이 영상을 보거든 <laughs> 이름 기억은 안 나죠? 댓글 좀 달아줘. 기억이 안 나 이름이. 삼성교에서 우리 공부했었어. 볼게요. 제일 작은 놈. 제일 작은 놈 얘가 아니면 얘죠. 극소 둘 중에 하나가 제일 낮은 놈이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최소값. 미니멈. 최소값을 따져서 걔가 0보다 어떻게 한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오케이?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얘가 더 낮다고 생각하자고. 약간 더 내려와 있어 이렇게. 알았지? 그러면 베타를 넣은 값이 뭐야?
0보다 예.
최소죠. 그 최소가 0보다 크면 나머지는 당연히 다 0보다 클 거 아니야.
크다. 크다.
당연히 여기가 등호가 들어갔다면 여기도 등호 들어가면 되는 거죠.
예.
0 이상인 거니까 제일 작은 놈이 0이거나 양수거나.
크거나.
그러면 내가 꼴등이니까 나머지는 나보다 다 위에 높을 거 아니야. 높이가. 오케이?
네.
자, 그래서 4차 함수를 따질 때는 아주 간단해요. 극소, 제일 작은 것만 따지면 돼.
최소.
오케이? 최소값만. 물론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뭐야, 음수가 나오면 당연히 마이너스 곱해서 풀 거긴 해, 알았지?
극소 두 개. 아, 네.
됐죠? 근데 그냥 생각만 해볼게. 안 그렇게 한다고 쳤을 때. 얘가 만약에 음수가 나온다고 치면 어떻게? 음수가 나온다고 치면 음수가 나왔다면 어떻게 되겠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그럼 이때는 뭐겠어? fx가 어떻게 되겠니? 0보다 작은 걸 구하세요 그럴 거 아니야? 모든 거에 대해서. 그럼 이때 누구만 따지면 되니?
최대값.
최대만 따지면 되겠죠? 이론상으로 그렇지만 아무도 이렇게 안 풀어요, 알았죠? 마이너스 곱해서 이걸로 해버리지, 알았니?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봐. 4차 함수는 이렇게, 4차 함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나왔지? 근데 잘 봐. 얘가 뭐냐면 이제 4차 함수가 아니라 3차 함수라고 생각해볼게. 3차 함수. 얘가 3차 함수라면, 오케이? 3차 함수를 보세요. 3차 함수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 A가 양수라고 했을 때 이렇게 그려지지? 맞아? 그럼 최대가 있어 없어? 최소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부등식을 어느 범위 이상이라고 말하기가 곤란하단 말이야.
몰라요.
항상 어떠냐 이렇게. 맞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3차 함수는 최대 최소가 없기 때문에 항상 얼마보다 크다 작다가 나오려면 어떤 기준이 좀 필요하다는 말이야.
네.
오케이?
이거 한 조각씩 못 드려가지고 남자 숟갈이고 여자 숟갈이 있어요.
네네네. 네네.
어우, 저는
그럼 아, 저 차고 있어서 제가 끝나고 나서 먹을게요.
아, 남겨드렸습니다.
네.
내일 만날 수 있겠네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너.
재승이 저녁 10시.
바이바이.
열심히. <laughs>
해볼게요.
네.
3차 함수하고 4차 함수 맞지? 3차 함수 같은 경우는 K 때문에 지금 순간 정신이 입을 벌려야 되나? <laughs> 입 벌리고 나면 막 묻을 거 아니야. 잘 봐. 3차 함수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범위를 제한을 줘. 항상 뭐보다 크다가 말이 안 된단 말이야. 그렇죠? 문제가 되죠. 뭐 그래서 항상 0보다 크다. 그럼 0보다 큰 상수는 없잖아.
네.
항상 0보다 작다. 말이 안 되잖아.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있으니까. 그래서 3차 함수는 항상 여기 뭐라고 주냐면 x값이 어떤 a, 여기는 a가 나왔으니까 p라고 할까요? 이 값보다 항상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준단 말이야. 오케이? 또는 클 때 이렇게 준단 말이지. 무슨 얘기냐? 잘 봐. 여기에 x가 뭐가 있어? p가 있죠? 그럼 x가 p보다 크다. 그럼 오른쪽만 놓자는 얘기지? 오케이? 이렇게 놓게 되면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니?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해되니? 그럼 우리가 x가 p보다 클 때 이게 붙고 4차는 모든이라고 말해. 일반적으로. 잘 봐. x가 p보다 클 때 fx가 얼마다? 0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어? X가 p보다 큰 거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큰 걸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 이쪽만 따지자는 얘기지? 그러면 딱 한 놈만 따지면 되잖아. 누구? 이때도 최소만 따지면 되겠지. 오케이?
네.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당연히 언제? 극소에서 최소가 되겠죠?
네.
됐나? 그래서 어떻게 한다? 요 값을 알파라고 했을 때 우리는 F 알파 값, 최소값만 0보다 큰 걸 따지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여기가 등호가 들어간다면 여기도 당연히 뭐야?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해되니?
네.
자, 그런데 잘 봐. 문제를 풀다 보면 여기에 뭐가 들어갈 수 있냐면 여기 등호가 들어갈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P가 빠지는 게 아니라 P까지 뭐야? 포함되는 거죠. 그럼 자, 변수가 생기지? 얘가 최소일 수도 있지만 얘가 최소일 수도 있지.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F 뭐를 구해서 P를 구해서 둘 중에 뭐야? 작은 걸 갖다가 0보다 크다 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저기가 비어있고 더 작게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비어있고 더 작게 내려가면, 자, 그러면 원래는 뭐냐면 잘 봐.
네.
좋은, 엄청 좋은 질문이야. 잘 봐. 여기가 비어있는데 내가 그래프가 이렇게 비어있는데 잘 보세요. 비어있는데 내가 이렇게 내려가서 P가 여기 있다고 칠게. 여기 있어. P가 여기 있어. 이렇게 이렇게 비어있어. 맞지? 얘가 없어요. 맞죠? 이렇게. 그럼 얘가 최소는 아니지. 얘보다 작은 거니까. 근데 얘는 최소 아니야 일단. 그럼 얘가 점점 점점 낮아지잖아. 맞지? 이 값을 갖지 않으니까 최소값을 가지 안 가져?
안 가죠.
안 갖죠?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냐? 잘 보세요. 최소값을 갖지 않으면
아, 저것보다 크면
그러면 요 P를 넣었을 때 값이 여기 뭐야? 여기가 FP 값이지?
네.
이게 최소는 아니지만 제일 낮은 값에 해당하잖아.
네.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저보다 큰.
FP 값이 뭐인데 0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0. 봐봐. 0일 때도 볼게. 얘가 이때 0이어도 돼요.
왜? 얘가 이게 없어. 잘 없을 때도 이게 될 땐 이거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건 예상할 수 있죠.
네.
근데 어려운 건 뭐냐면 잘 봐. 얘가 등호가 들어갔지. 여기 등호가 빠져있죠. 잘 봐. 그때 이때는 P값이 최소에 해당하는데 당연히 얘가 양수면 나머지 모든 것들이 양수인 걸 알잖아. 맞지? 오케이? 잘 봐. 근데 FP가 0이라고 쳐봐. 얘가 높이가 0이야. 근데 그 0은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안 들어가죠? 오케이? 그럼 당연히 함수값이 다 양수일 거 아니야. 이거 만족하죠? 헷갈리지? 일단 문제 풀게 될 거야. 그치? 한 번씩만 접해보면 돼. 그래서 상관없다고. 0이어도 되고 양수여도 돼요. 됐어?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잘 봐.
아, 그러네.
여기도 빼볼게요. 잘 보세요. 여기 빼볼게요. 이게 진짜야. 끝판왕이야, 이게.
네.
얘가 0보다 크죠?
네.
그럼 현재 최소가 있어, 없어? 없죠?
없어요.
그래서 F에 P를 넣은 게 0보다 크면 얘가 양수면 그 위에 거는 다 양수인 거니까 0보다 크다는 걸 만족하지.
무조건 커요.
여기까지 문제 없지?
0이어도 네.
그 다음에 잘 봐. 이건 되고요. 또 F에 P를 넣었을 때 잘 봐. 얘가 0이라면 이 높이가 얼마인 거야?
0.
0인 거지.
어차피 그 위에
얘가 높이가 0이면 0부터 출발해서 크다가 되기 때문에 등호가 빠질 줄 알지만 얘를 제외한 얘는 제외돼 있죠.
안 빠져.
얘를 제외하고 다 뭐야? 0보다 큰 거지. 그래서 얘가 등호가 들어가더라도 모든 값에 대해서 0보다 큰 게 만족하죠. 그래서 이때는 뭐가 된다? 여기가 들어가더라도 여기가 없기 때문에 얘가 들어가더라도 나머지 모든 함수값이 보다 오른쪽에 대해서 P보다 오른쪽에 대해서는 뭐다? 얘가 양수가 된다 이거죠. 항상. 됐다. 헷갈리지? 됐어? 이렇게 천천히 따져봐야 돼. 알았지?
네.
문제 풀어보면 되겠죠.
일단 논리는 했어. 알았지? 문제 적용시키고 또 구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4차하고 3차하고 4차는 그래서 모든 실수란 얘기가 나오고 3차는 보통 어떤다? 구간이 나옵니다. 얼마보다 큰 거에 대해서, 얼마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대해서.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해볼게요. 됐고 3차 됐고 그 다음에 해보세요. 자, 아까 부등식 설명할 때도 했는데 3차, 4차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차, 4차가 아니라 이런 게 될 수 있어. 우리가 어떤 fx라는 함수가 잘 봐. gx보다 됐니? 얘가 모든 값에 대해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크다. 됐죠? 또는 어떤 x가 p보다 클 때 항상 됐죠? 이게 크다. Fx가 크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당연히 이거를 넘겨서, 맞죠?
네.
이걸 넘겨서 fx가 빼기 gx가 0보다 크다. 이걸 증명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식 자체를 뭐 또 다른 함수 뭐 h를 놓든지 놓아서 얘가 0보다 크다는 걸 보이면 되겠죠?
HX. 네.
근데 넘겨서 한 이 식이 얘가 4차라면 모든 실수란 얘기가 나올 거고, 얘가 3차라면 x가 어떤 p값보다 클 때라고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넘겨주면 4차식이 되면 4차의 풀이법으로, 3차식이 되면 3차의 풀이법으로 풀면 된다 이런 거야. 오케이? 별거 없어요. 해봅시다. 다른 데는 쉬는 시간이지만 우린 그냥 진행할게요. 좀 쉬었다 갈까? 끊었다 갑시다. 근데 쉬고 그냥.